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발로 뛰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오늘 두 번째 그랜저IG 차량인데요. 오늘 소개드릴 차량 그랜저IG 삼 점 영 GDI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식 이만 사백 킬로미터 탄 짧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일단 외관 디자인, 외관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여러분 외관 상태 보셨나요? 정말 외관부터 삼 점 영이라 그런지 아까랑은 조금 다른 분위기가 나는 그런 차량인데요. 색상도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이고, 그리고 외관을 이렇게 딱 봤을 때 대형 세단의 느낌이 확 드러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릴 보시면 전면 그릴을 예전 차주분이 이거를 좀, 어, 변형을 해놓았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이거 원, 원형 그릴은 뒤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앞에를 그릴을 좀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튜닝?
그치, 그 튜닝 바꾼 거니까.
응.
좀 고급스럽게.
응. 바꾼 거지.
음.
이렇게 앞에 그릴 보시면요, 예전 차주분이 또 앞에 그릴을 따로 바꿔놓으셔서 정말 이렇게 외관적으로도 더 디테일해 보이고 넓은 그 그릴이 눈에 확 들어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너무 멋스럽죠? 멋스럽게 생긴 그런 차량이고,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되게 날렵하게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제 여기 눈이 두 개잖아요.
다시.
그래서 밝음을 더 강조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안개등, 안개등도 여기 일렬로 이렇게 돼 있어서 진짜 이게 불이 켜지면 반짝반짝 빛이 나서 더 외관적으로도 보시면 멀리서도 환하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앞에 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앞에 전방 센서. 이것도 이렇게 측면부 라인 쭉 찍어주시면 그냥 신차라고 해도 손색이 없어요. 그래서 이 측면부 라인을 쭉 찍어주시면 그냥 이 상태 그대로입니다. 이 차량도 오늘 들어왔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고, 타이어 트레이드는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제 타이어도 튼튼한 미쉐린 타이어로, 어, 미쉐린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십구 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휠 보시면 장기수가 하나도 없어요. 네, 관리 상태 정말 깔끔하고 깨끗하고 너무 돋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너무 돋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이 라인 찍어주시면 이렇게 측면부 보시면요, 여기 색깔이 너무 멋스럽게 이렇게 딱 보이는 색상이네요. 네, 은색 펄이랑 검정색 계열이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보이고 어떻게 보면 조금 스포티해 보이고 그렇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 타이어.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거의 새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고 뒤쪽에도 튼튼한 미쉐린 타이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십구 인치 알로이 휠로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완전히 완벽해요. 뭐 장기스나 그런 게 하나도 없다는 거, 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 보시면 이 점 사랑 삼 점 영이랑 또 다른 느낌의 또 다른 매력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후면부 공간이 더 넓게 보이고 더 스포티해 보이는 것보다는 더 외관적으로 봤을 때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더 디테일하게 이렇게 외관적으로 더 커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뒤쪽 공간이 어떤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뒤쪽 공간 슈. 네, 뒤쪽 공간도 이렇게 시원하게 열리고 이제 앞에 그릴을 변형을 시켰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안에 원래 그릴은 여기 이렇게, 어, 원래 그릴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어, 바꾸고 싶으면 이걸로 조금 지루하다 그러면 이걸로 다시 바꾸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래쪽 보시면 여기 이렇게 킷 들어가 있고 막 뭐 별의별 게 다 있네요. 여기 핸들 커버, 핸들 커버도 있고, 여기 보시면 이제 어, 이런 거, 이런 것도 거의 안 들어있거든요. 네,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 어, 경광봉. 짠! <laughs> 이것도 있네요. 완전히 선물이 가득가득 들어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또 여기 여러 가지가 있긴 있는데 그거는 네, 오시면은 아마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다양하게 이렇게 많은 그런 차량이고, 진짜 이거 열자마자 신차 냄새가 막 나요. 그럴 정도로 관리 상태가 진짜 좋고, 그리고 내려서 네, 뒤쪽에 후방 카메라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네, 후방 센서, 후방 센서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뒤쪽 라인 테일 램프 이렇게 쭉 찍어주시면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고 이 캐릭터 라인 한 번만 쭉 찍어주세요.
이 캐릭터 라인이 살아 숨쉬는 것처럼 너무 외형적인 게 너무 멋스럽네요. 멋스럽고 이렇게 봤을 때 <laughs> 진짜 무슨 근육진 그런 남성미가 흐르는 그런 차량 같습니다. 네, 외관은 여기까지 봤고 안쪽 들어가서 또 어떤 옵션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안쪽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렇게 세 개를 보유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까지 세 개를 보유하고 있고 시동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스타트 버튼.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진짜 <laughs> 시동 소리 너무 조용하다. 여기 키로수 보시면 이만 사백팔 킬로미터 탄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이 그 계기판이 너무 예쁘지 않아요? 네, 너무 예쁘게 들어오는 그런 차량이고, 이쪽에 보시면 블랙박스 카메라가 장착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밀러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여기 블루링크까지 다 넣으셨네요. 네, 블루링크까지 다 넣어 놓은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면 그냥 전체적으로 이 라인이 그냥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래서 이렇게 물결로 이렇게 가듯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가운데 이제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네, 후방 카메라 이렇게 보시면 진짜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 이쪽에 열선, 그리고 여기 핸들 열선까지 다 있고, 그리고 에어컨 바람도 온도 조절해서 아주 잘 나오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신차나 다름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이 차량이 패키지가 들어갔는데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또 추가적인 옵션들이 곳곳에 숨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네, 드라이빙 모드가 있고 오토 홀드 기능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파킹 센서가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센터 fascia 쪽 보시면 고급스럽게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라인도 네, 그냥 신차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가운데 이 콘솔 박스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이게 보시면 바닥에 코일 매트까지 다 깔아져 있어요. 그래서 코일 매트까지 다 깔아져 있어서 앞쪽에도 그렇고 그냥 타시기만 하면 되는 그런 차량인 것 같습니다. 스티어링 휠 보시면 여기 캔슬 버튼, 여기 크루즈 버튼, 그리고 여기 사용자 설정 버튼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느낌이요, 너무 고급스럽다라는 말이 절, 저절로 나오는 그런 차량이고, 여기 모드 버튼, 여기 핸즈프리 기능이 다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쪽에 보시면 후측방 충돌 경고 시스템이 이렇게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쪽 라인 보시면요, 네, 이쪽 라인 보시면 전자동 메모리 시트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서 맞춰서 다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라인도 은색이랑 블랙 계열이랑 너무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 진짜 좋고 신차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그런 차량이고요. 그리고 뒷열 공간, 어, 뒷열 공간도 제가 한번 가볼게요. 뒷열에 이렇게 딱 왔는데 왠지 사모님 포스가 느껴지지 않나요? <laughs> 맞대. 사모님 포스가 이렇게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이 가죽부터 시작해서 되게 뭔가가 고급스러움이 느껴지고, 그리고 이렇게 딱 앉았을 때요, 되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편안함을 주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쪽에 이제 열선도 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뒤쪽에 이제 여기 스피커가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뒤쪽에서도 그 볼륨감을 확실하게 들을 수 있는 그런 차량이고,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이제 가운데는 콘솔박스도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네, 박경은 실장 꿀팁인데요. 이제 여기에 계속 이렇게 내려놓으면 여기에 자국이 이렇게 못난이처럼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 쓸 때는 이쪽에 이렇게 <laughs> 다시 넣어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뒷열 공간도 되게 넓고 쾌적하고 뭔가가 진짜 그냥 신차 같아요. 그냥 봤을 때 신차 같고 되게 내리기 싫어지는 그런 차량 같습니다. 네, 안쪽 공간은 다 봤고 내려서 엔진룸 같이 한번 보실게요. 네, 지금 나와서 엔진룸 열어봤는데요. 엔진 소리가 정말 훌륭합니다. 진짜 조용하고 잔잔하게 들리고 전체적으로 그냥 볼 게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게, 어, 현대자동차에서 지금 엔진 미션 다 보장이 지금 아직 남아 신차 보증기간이 남아있는 차량이라서 안심하고 타셔도 된다는 거 꼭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갖고 내려서 총 정리해 드릴게요. 마지막 외관 디자인하고 엔진룸 같이 보셨고요. 마지막 스펙을 정리하자면 현대자동차의 그랜저IG 삼 점 영 GDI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십구 년식 이만 사백육 킬로미터 탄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패키지가요, 익스테리어 패키지가 들어가 있고 full 엘이디 헤드램프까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여기 박경은 실장 직통번호로 전화주시고 항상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실매물, 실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